존 F 케네디 암살 사건의 단일 총알 이론, 그 핵심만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아니, 어떻게 총알 한 발이 두 사람한테 7군데나 상처를 낼 수 있었을까요? 수십 년 동안 마법 총알이라고 불리면서 음모론의 핵심이었잖아요. 근데 사실 과학적인 증거 세 가지만 보면 이 미스테리가 아주 간단하게 풀립니다. 자, 첫째로 가장 큰 오해, 바로 총알의 궤적 문제예요. 총알이 막 비현실적으로 휘었다는 주장은 리무진의 좌석 배치 때문에 생긴 오해입니다. 코널리 주지사의 자리가 케네디 대통령보다 더 낮고 안쪽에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저격수의 시점에서 보면 케네디의 목을 뚫고 나온 총알이 완벽한 직선으로 코널리의 등을 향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경로였던 거죠. 둘째, 그럼 총알 자체는 어땠을까요? 이 마법 총알이 거의 멀쩡했다는 주장도 사실과는 좀 다릅니다. 이게 원래 관통력을 높이려고 만든 군용 총알이라 쉽게 부서지지가 않아요. 실제 3D 스캔을 해보니까 뼈에 부딪히면서 밑부분이 찌그러진 게 명확하게 보이고요. 또 사라진 총알의 무게가 코널리 주지사의 손목에서 나온 파편의 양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정말 결정적인 증거는 영상에 남아있어요. 그 유명한 자프루더 필름을 보면 케네디가 총에 맞는 바로 그 순간 코널리 주지사의 자켓 옷깃이 앞으로 확 젖혀집니다. 이건 총알이 흉부를 뚫고 지나가면서 생긴 압력 때문인데 두 사람이 거의 동시에 한 발에 맞았다는 빼도 박도 못할 물리적 증거죠. 결국 마법 총알은 없었습니다. 그저 물리학 법칙을 따른 총알 한 발의 비극적인 궤적만 있었을 뿐입니다.